안녕하세요, 비트비입니다. 아, 오늘 네. 분위기 아, 네. 너무 좋아요. 아, 네. 아, 네. 기트 좋고, 오늘 또 우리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짧게, 어, 개인, 어, 소, 아, 개인 소개, 짧게 네. 하죠. Let me introduce so yourself. 안녕하세요, 비트비의 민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트비의 네. 네, 리더, 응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트비의 열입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BTOB 장입니다네 안녕하세요 BTOB 현식입니다. 안녕하세요 BTOB 육성재 형일호입니다네 마지막 멤버 성재가 네 저희 BTOB가 일 명인데 아, 지금 또 드라마 촬영 저희 네, 스태 아쉽게도 못 왔는데 그래서 성재가 특별하게 선물을 준비했어요. 네, 네 맞습니다. 특별한 선물